내가 그랬는데 산천은 다음에 올 때는 여자친구랑 오겠다고 했는데.
언제? 오늘?
옛날에. 그래도 여자친구는 아니라도 친구랑 왔네. 상우 몇 마리 잡을 수 있겠어?
나 회 먹어야 되니까 10마리는 잡아야지.
진짜 10마리?
10마리.
넌
아니 근데 갖고 나올 수 있는 게
그 릴스에 그런 거 있는데
오지 마라.
뭐.
오늘 몇 병까지 먹을 수 있겠어? 10병! 그리고 다음 컷에 쓰러져, 한 병 먹고 쓰러져 있는 컷 이런 것처럼 상우 10마리!
<laughs> 바로 하고
이러고 이제 가가지고 이제
빈봉투 보여주고 씨발. <laughs>
아, 근데 우리 맨날 그 너네 저번에 갔을 때 몇 마리 잡았는데?
우리 잘 잡았어.
그러니까 그때 수요일 나갔을 때 첫날 8마리.
나 첫날 8마리, 둘째 날에 2마리.
오, 진짜 없나 보네?
그러니까 자리 싸움이야.
그치, 잘 있어.
그래서 형균이가 일찍 가자고 하는 것도 있어.
자리를 어떻게 보냐?
아 근데 자리는 그게 다 랜덤이라서.
결국엔 모든 게 지금 다 랜덤으로 바뀌어버려가지고
나 야, 전투화 가져왔어. 나 그거 신으려고.
너 서, 너 서, 너 써.
너무 싫어 지금은.
아니, 그게 아니라 나 그 저거 방 하나, 그러니까 이거 뭐야, 등산화 비슷한 거 있어.
아니, 나 저기
너 발 사이즈 몇인데?
265.
나 270. 괜찮아.
아니, 껴서 입으면 되지.
아니, 괜찮아.
아니, 저건 270일 거야. 이게 일단 한번 신어와.
뭐 그럼 고맙지.
그래 차라리 전투화가 나아.
아니, 전투화 나 신을 거니까.
아
나 바지는 아니, 그러니까, 아니.
<laughs> 아, 등산화 같은 거 이제.
<laughs>
내가 언제 흐름을 놓쳤지?
직복을?
한참 흐름 놓쳤었어. 그냥 계속 보던 창만 봤으면
언제 너
나도 같이 흐름 타고 있었는데 나는 <laughs> 나만
되는데.
쓸려갔네.
동떨어져 있네.
그 옛날에 오션월드 갔을 때 이렇게 찍었는데 상우가 웃통 벗은 장면들이 너무 많이 나왔어가지고 갖다 버렸거든.
아, 5,000원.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상우가 웃통 빡쳐도 웃통 벗지 말고 벗을 거면 바지부터 일단 벗어줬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영상감이라도 나오니까 웃통 벗지 말고.
그래도 무지 아니야?
벗으면 보일러 다 꺼버려.
<laughs> 아니 이불로 덮어버려.
얼어 뒤져.
이불로 덮어버려 그냥.
씨발 보일러를 꺼버린대.
그리고 옛날 조선시대처럼 바깥으로 내보내버려 그냥.
아, 파스타면이나 가지고.
파스타면?
뭐 하려고?
그걸로 해물 파스타 해먹게.
해물 파스타?
어떻게
오.
그거 산천어 넣고 하면 맛있지 않을까?
산천어 놓고 하면 돼? 상우를 더욱 흥분시키는 노래로 바꿨다.
서워.
상우는 과연 진짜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있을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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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존나 밟아야지.
제 시간 아니 도착 안 해도 돼.
괜찮아 상우. 밟지는
내가 노력할게.
괜찮아.
우리가 잘못했어.
좀 늦으면
우리가 잘못했어.
내가 노력할게.
나 안 잡을라 했는데 나도 잡을게. 나는 그냥 초반에 한두 시간만 하다가 그냥 놀라고 그랬는데 끝까지 할게 그냥.
내가 구걸이라도 해올게. 한 마리만 달라고.
야, 내가 할게.
왜?
왼쪽으로 돌려.
잠깐만, 오른쪽에.
그쪽 맞아. 아니. 야야야야.
오, 쉣.
스포츠카로 바꾼다.
더 열려, 더 열려, 더 열려.
야, 사왕한테 혼나주지 마. 근데 이게 남들이 한두 마리 잡기 시작하면은 자극받는다니까.
주위에서 오! 오! 오!
아, 해줘?
오! 그때 갑자기 약간 저 조금 열심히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오! 막 이러면 오오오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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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열심히 하자.
우리가 환호해줄게. 너네 잡으면은. 잡았다! <laughs> 저거 종주 들어가지고 한번 세 바퀴 돌고.
잡았다 잡았다 잡았대 잡았대. 아, 내가 이걸로 찍어줄게. 사진 아니 이걸로.
그거 있잖아. 왜 아빠가 좋아하는 거. 여기 화천에서만 맛볼 수 있는 달큰한 건중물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 동상, 또 거북선, 이탈리아의 성 베드로 성당, 인도의 황금사원, 그리고 얼음침대, 얼음바가 있는 얼음 호텔까지. 거기다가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총 6마리 그리고 8마리.
없나 봐.
종주 몇 마리 잡았지? 상우 4마리, 형균이 1마리, 나 2마리.
내가 한 마리.
종주 내일 가져갈 거 생각하면 열심히 해야 되겠는데 내일은 오전에?
내일 아침 일찍 나와야지, 일찍.
네, 아무튼 뭐 마무리 잘했습니다. 오케이.
우리 생거에 비해 크진 않다. 신기하다. 옷이 엄청 칼칼하다는 줄 알았는데.
상우가 구운
소고기?
웰던.
웰던이 아니라 Medium rare.
미디움 아니야? 미디움 레어.
그냥 먹어봐.
와, 야, 빨간데.
고기 맛있어 보이네.
척척 풀어져 있네.
어때요?
아,
스테이크 맛집이에요?
역시 소고기 육즙이.
아웃백 느낌이야?
이거 뭐야? 두 개밖에 없다?
어? 아닌가? 원래 이런가? 야, 고기 두껍네.
아,
소시지 두 개밖에 없다?
종주는 조금 더 구워줘라.
아니, 아니. 맛있네.
예.
있어?
쉣. 오늘 저녁에 화장실 안 갈 자신 있어요?
없어요.
<laughs> 없어요.
어이, 큰 주막 하네.
오, 좋아.
오.
먹고 너희들 건강, 소고기가 만든지 건강 체크. 조금 더 익힌.
진짜 하나.
오. 오.
이제 사라진다, 입속에서.
아, 이제 입속에 사라져? 형균이 어때요?
잘 됐네, 이제.
육즙이 살짝 조금 투박해졌는데 씹기는 더 좋아졌어.
어.
나 포장을 안 갖고 왔네. 내가 회는 갖고 와서 포장을 안 갖고 왔냐.
네. 육즙이 느껴져?
별론데?
정말 맛있다.
맛있어요. 빠더너스 답장 메일 왔습니다. 실시간으로. 제가 봤을 땐 답장은 보지 않았습니다.
나 먼저 보면 안 돼?
아, 네.
안 먼저 보자.
근데 당연히 탈락했을 거야. 맞네요. 아, 이 영상 찍는 게 저희 우리 저기 고기 굽고 있는 조상훈 씨 오션월드에서 저희가 그 이상하게 그때 무슨 가오가 있었는지 위통을 척 까가지고는 영상이 다 날라갔습니다.
보여줘.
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위통을 까지 않네요.
너가 맘
저희는 초벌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난로 레스팅.
너무 콩콩. 어?
조영균의 따뜻한 손길과
야, 손 안 뜨겁냐?
뜨거운데 삼겹살 차가워서 또 손난로.
안 되네.
아, 오늘 술을 왜 이렇게 마셨는데 마신 느낌이 안 들지?
잘 들어가나 보네. 더 먹어라.
그러니까 안 올라오는데 많이?
기분 좋아서 그래.
네? 기분 그렇게 좋진 않은데. 너무 튕겨? 미안해.
다시 마셔봐.
오늘 기분 좋은 거 아니야? 아, 그런가? 너희들하고 같이 와서 좋은가? 그래야 되는데 아닌데?
아닌데?
별로 기분 안 좋은데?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오케이. 야, 한 번 더 퍼포먼스. 아니, 또 카메라 하면 안 하니까.
헛?
오.
오!
꺼야 되겠다. 나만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 저만 볼게요.
우리 어렸을 때는 쫄쫄이야, 쫄쫄이. 그거 알아? 이렇게 보라색, 하얀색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 악 먹고.
아, 쫄쫄.
<laughs> 딱딱해가지고 힘으로 살살 녹여 먹는 거.
딱딱해가지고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봉투에 이렇게 뜯어. 그러면 이게 봉투에 나와.
그치 그치 그치.
그럼 이제 파란색, 보라색, 하얀색, 노란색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게 이렇게 빨아먹는 애들도 있었고, 아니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그냥 안 먹지.
그 파란색, 흰색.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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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이럴 거면은 이렇게 구차하게 할 거야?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아, 짰네. 아, 짰네 이거. 와.
가위바위보!
와.
잠깐만. 너 이럴 거였어?
야, 아, 도파민 다시 나오잖아 이거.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상호 내일 잘 잡을 수 있겠어?
잡아야지. 근데 못 잡으면은 바로
중국어로 짜요 한번 해줘.
어? 갑자기?
<laughs> 띵초 짜요.
바로 맨손 잡기 가야지. 맨손 잡기.
왼손잡이 한시 아니냐 근데?
맨손 잡기 한시냐? 그냥 그 얼음 깨서 잡아야지.
두용구 두 발로 서다.
첫 발을 내딛다.
치워.
네.